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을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작! 어때요? 잘 보셨나요? 더 보여드릴까요?
아니야.
네, 그럼 이걸로 끝. 안녕. 안녕하세요. 이 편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름과 비슷한 가을 풍경을 보여드릴 건데요.
우리 아빠 소리거든?
여기 서, 서루님도 있습니다. 시작! 서루님도 많이 봐주세요.
야, 너 사진 넣어.
두 개.
그다음에 파파.
여긴 별로 안 저기 저기 쭉.
안녕하세요.
그거 아니야.
자, 이번에는 가을 풍경 보여드리겠습니다.
좋은
시작!
저 위에 찍어, 저 위에, 저 위에 하늘 쪽.
어때요? 잘 보셨나요? 그러면 사 편에서 만나요. 안녕!